오케이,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볼텍스 시리즈는 여러분들 굉장히 오랫동안 사랑받는 제품이에요. 조종기가 두 가지인데요. 요거 NLT 조종기랑 요즘 조종기, 저 M2R 조종기 있죠. 이게 호환이 됩니다. 호환이 되기도 하고요. 얘가 조금 더 손잡이가 좀 작으니까 좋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회원님들께서 이 조종기는 조금 손잡이가 컸거든요. 손잡이가 이게 스티어링이 이 방아쇠가 너무 컸는데요. 얘는 방아쇠가 크지 않고 한 손 하니까 좋습니다. 자, 해볼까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자, 좋습니다. 바디를 지금 씌우지 않은 상태인데 바디를 지금 바디핀을 꽂지 않은 상태예요. 짠! 자, 이거를 벗기는 이유가 뭐냐면요. 기본 배터리 1100mm가 들어있어요. 1100mm의 잭이 이게 뭐냐면요. 이게 지금 Z잭이라고요. Z잭. 자, Z잭입니다. Z잭. Z잭이 자, 여기 꽂아 있지만 사실은 Z잭 연결해서 자, 여기 보시면 배터리가 자, 딘스로 시작해서 Z잭으로 연결 연장잭이 있습니다. 자, 배터리 사이즈 보시면 알겠지만 야, 여러분들 사이즈가 엄청 커요. 자, 1800 1800. 자, 1800 1800. 자, 1800 180 검색하시면 나오는 이 배터리인데요. 자, 이 배터리가 보통 여러분들 기본적인 배터리 1100mm는 여러분 1500짜리 이상으로 쓸 경우 좀 한 15분에서 20분인데 얘는 한 10분에서 한 12, 3분밖에 안 되니까 배터리가 좀 작죠. 파워도 없고. 그래서 우리님께서 용량 많은 걸로 뭐 좀 업그레이드 한번 좀 하고 싶다라는 내용과 제가 배터리 새로 들어와가지고 했는데요. 짜잔! 자, A979, A959 시리즈에서도 자, 특히 1800mm 배터리는요. 잭은 딘스 잭으로 했지만 자, 변환잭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또 따로 이렇게 딘스 잭으로 해가지고 여기 잭이 Z잭으로 해서 만약에 원하시면 출고가 됩니다. 자, 차를 사실 때는 제가 알아서 세팅해서 드릴 거고요. 만약에 따로 산다면 변환잭 검색하시면 나오는데요. 저 이 배터리 1800, 1800 한번 클릭하시거나 180, 1800 검색하시면 요 밑에 하단에다가 제가 제품 따로 선택하시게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밑에 구매하시게끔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사이즈잖아요. 사이즈. 자, 이 사이즈가 중요한데요. 사이즈가 어디 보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55, 26, 34. 자, 55, 26, 33. 자, 옆에 55, 그 다음에 두께 26, 그 다음에 33. 이렇게. 예. 55 사이즈가 굉장히 길죠. 그쵸? 그러니까 일반 조그만 사이즈보다는 좀 길지만 두께가 더 두껍다. 예, 두께가 더 두꺼운 그런 사이즈가 있습니다. 자, 1800, 1800 검색하셔가지고 제품 나오시고요. 이 제품은 A 시리즈에 꼭 필요한 필수 제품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A 시리즈는 카테고리 부품이 되게 많아요. 부품이 자, 이 차량부터 해가지고 서보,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서보, 변속기, 그 다음에 독립 변속기, 그 다음에 메탈 플라스틱, 베어링, 그 다음에 타이어, 어퍼 덱 이렇게 옵션이 있어요. 옵션들. 이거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사용하셔가지고 18, 이게 사이즈, 18 사이즈죠. 18분의 1 사이즈에서는 거의 최고의 가격에 대한 선택입니다. 요거 정말로 자, 몬스터, 이 투어링도 나왔거든요. 투어링 A949, A979, A969, A959, A969. 그래서 A979 빨간색, 파란색인데 우리께서 파란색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출고되는데 정말로 인기 있는 제품이고 조인까지 해서 궁합이 되게 잘 맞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꼭 구매하시고요. 여기 자, 바디 벗기고 해서 소리가 안 나겠죠?
요, 좋습니다. 자, 1800 1800 검색하셔가지고 기존의 배터리보다 업그레이드 배터리를 출고되는 제품, 그리고 A 시리즈 중에서 A979 인기 정말 많으니까요. 구매하시고요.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 세트입니다. 풀 세트이고요. 자, 풀 세트이고 위에서 봤을 때 약간 toe out으로 벌려 있고 뒤에는 toe in. 자, 직진 위를 위한 세팅 완료. Toe in toe out. 항상 RC는 toe in toe out으로 세팅했습니다. 이 모든 차들이 앞에는 벌어져 있어요. 문의 많이 들어오는데 우리님 구매하실 때 앞에가 좀 벌어져 있죠? 라고 질문하기 전에 이 toe in toe out, 앞에 쪽은 toe 바깥이죠. Toe out으로 했을 때 차가 직진 나오는 거니까요. 꼭 참고하시고 유튜브에다가요 RC라이프 toe in toe out 검색하시면 이 차보다 큰 차들 세팅하는 거 나옵니다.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으로 출고합니다. 1800 1800 검색하시고 A 시리즈 구매할 때는 꼭 구매하세요. 1800 1800입니다. 오케이.